인사 올리겠습니다. 의정부시의원 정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선거 윤석열 정권 심판이기도 하지만 윤석열 아바타 전희경 심판 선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망신시킨 사람 대통령 만들어 놓고 그 밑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아바타 아니면 누가 아바타라고 하겠습니까? 전희경 윤석열 아바타인 거 명확합니다. 첫째, 전희경 윤석열과 똑같은 역사관 갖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고 뭐 했습니까? 예우 갖춰서 독립전쟁 영웅 홍범도 장군 모셔왔더니 육사에 있는 홍범도 장군 흉상 뽑아내라고 했습니다. 전희경 국회의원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민주화 유공자들 보고 민주화 유공자가 이 나라 망치고 있다, 국회에서 공공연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의정부 어떤 도시입니까? 민주화의 산실인 도시입니다. 민주화 유공자들이 군부의 총칼 피해서 의정부로 왔을 때 방 한 켠 내어줘서 숨겨주고 보호했던 도시입니다. 그래서 김대중을 대통령을 만든 게 의정부고 문희상을 국회의장 만든 게 우리 의정부 아닙니까? 윤석열이 육사에서 홍범도 흉상 뽑아낸 것처럼 의정부에서 국회의원 하면서 의정부가 세워왔던 민주주의 역사 송두리째 뽑을까봐 무섭습니다. 둘째, 전희경 윤석열과 똑같은 태도 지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일 때 뭐라고 했습니까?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 식구들한테는 한없이 따뜻하고 국민들한테는 오만방자하게 가르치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희경 후보 선거운동할 때 만나보신 분들 다 보셨겠지만 사람 말 제대로 듣지 않습니다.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윤석열한테 배운 게 그건데 배지 달면 얼마나 더 교만할지 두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희경, 윤석열과 똑같은 기회주의자입니다. 윤석열 검사 좌천됐을 때 촛불 시민들이 중앙지검장 만들어주고 검찰총장 만들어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인사권자 문재인 대통령 뒤통수 치고 국민들 뒤통수 쳐서 대통령 된 거 아닙니까? 전희경 지금까지 정치 어떻게 했습니까? 비례대표에서 국회의원 한번 하고 인천 가서 출마했습니다. 낙선했습니다. 그러고 어떻게 했습니까? 의정부 뒤통수 치고 인천 뒤통수 치고 서초 갑으로 가서 출마하려다가 공천 뽑아놨습니다. 근데 무슨 염치로 의정부가 키워준 일꾼이라고 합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이런 전희경이 윤석열 아바타 아니면 누구 아바타겠습니까? 여러분, 이번 선거 윤석열 심판하는 정권 심판 선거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윤석열 아바타 전희경 심판하는 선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아바타 전희경 심판하고 우리 민주당 박지혜로 의정부 미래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이 정진호다. 다시 한번 정진호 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